오늘 말씀의 시작은 예수님의 질문으로 시작이 됩니다. 내가 선한 일을 많이 했는데 어떤 선한 일 때문에 너희가 나를 돌로 치느냐? 그런 말씀으로 주님이 물으십니다. 왜냐하면 삼십일 절 말씀에 사람들이 예수를 향해서 돌로 치려고 하는 그런 행동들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하는 말이 삼십삼 절 말씀에 선한 일 때문에 돌로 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행한 신성 모독 때문에 내가 너희를 돌로 치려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신성 모독이라는 것은 내가 자칭 하나님이다 라고 말하는 그 내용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삼십 절 말씀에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라는 말씀, 그 말씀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을 신성 모독죄를 걸어서 죽이려고 하는 그런 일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정말 하나님과 하나이신 분이시고 또 이 말을 설명하는 또 다른 내용들이 삼, 그 삼십팔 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라는 말씀으로 다시 한번 나와 아버지는 하나라는 표현을 바꾸어 설명하십니다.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이것이 내가 아버지와 하나라는 것, 결국 이 말은 요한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것처럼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있는, 우리가 주님과 하나 되는 연합, 결국 그 연합이 주님의 아들로 또 주님과 하나 되는 삶을 사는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 이 말씀을 받을 만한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 이들에게 주님께서는 바로 그렇게 말씀하지는 않고 삼십사 절 말씀에 율법에 기록된 신이라는 단어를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특별히 시편에 보면 시편 팔십이 편 육 절 말씀에 보면 너희 모든 사람들은 신이라고 말씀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신이라는 단어가 구약 특히 시편에서는 어떻게 쓰였는가 하면 재판장, 예언자 이런 자들을 향해 신이라고 쓰여지게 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직무의 특별한 임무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신이라는 이 말의 특별한 의미는 판단하는 자를 의미하는데, 결국 하나님 말씀을 받은 선지자들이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면서 이제 백성들에게 그들의 죄를 지적하는 그런 부분들, 또 재판장들이 재판장에서 어떤 판결을 하는 그 내용들을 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 우리 모두가 신이다라는 그 말씀을 하시면서 성경 말씀 삼십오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 말씀 받은 사람들은 신이다. 하나님 말씀을 받은 선지자도 신이고 또 재판장도 하나님께서 세우셨고 말씀이 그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그들이 재판의 위치에 선다면 어떤 의미에서 왕도 신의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의 모든 하나님 말씀을 받은 사람이 신인데, 그러면서 예수님 하시는 말씀 삼십육 절 말씀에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셨고 세상에 보내신 자가 어찌 하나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이 신성 모독이 되느냐라고 주님께서 반문하시는 그런 내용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않으면 그것을 문제 삼으라. 그러나 내가 하는 일이 아버지의 일을 하고 있다면 왜 그것을 문제 삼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다시 한번 삼십팔 절 말씀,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이 나와 아버지는 하나라는 말씀을 반복하시게 됩니다. 그랬더니 삼십구 절 말씀에 다시 예수를 잡고자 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알려주셔도 깨닫지 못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결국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하고 있는 행동이 예수를 돌로 치려고 하고, 또 믿지 못하는 자들이 예수를 다시 잡으려고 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믿지 못한다라는 것은 믿, 믿을 만한 증거가 없어서 믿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믿으려는 생각이 그들 속에 없기 때문입니다. 믿으려는 생각이 없다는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이미 그들 속에 완성된, 이미 구축된 생각들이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내가 판단하고 내가 이미 결정한 그 내용들이 있다 보니까 하나님 말씀이 그 속에 있어서 신이 된 자들이 아니라 내가 이미 내 스스로가 신이 되어서 내가 판단하고 내가 결정한 자들, 이런 자들이 믿지 못하는 자들임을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결국은 하나님 말씀이 내게 있어서 내가 하나님 뜻대로 간다라는 그 신적인 권위를 무시하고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 이들에게는 아무리 믿을 만한 하나님의 선한 일이 그들에게 보여져도 믿으려고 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예수님께서는 그들 가운데 있지 못하셔서 자신의 몸을 숨기시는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제 사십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가신 곳이 어딘가를 보니까 요한이 처음으로 세례를 베푸던 곳에 가시게 됩니다. 자, 그런데 사십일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여기는 또 신기한 일이 벌어집니다. 많은 사람이 왔다가 <clears throat> 말하기를 요한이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아니하였으나 요한이 이 사람을 가리켜 말한 것이 다 참이다 라고 말을 하면서 이 사람들이 하는 행동이 사십이 절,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라. 다시 말해 요한이라는 이 성경 저자는 계속해서 믿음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성경 전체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믿지 못하는 자들이 예수를 향해 돌을 치려고 하고 돌을 들어 치려고 하고 또 예수를 잡고자 하지만 단지 요한이 뿌렸던 씨앗이 있던 그곳에 왔더니 그들이 예수님께서 어떤 기적을 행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요한의 말을 믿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놀라운 일이죠. 수없이 많은 선한 일, 표적을 보고도 믿지 못하는 자들이 가득했는데 이들은 요한이 했던 그 말을 듣고 그들이 믿고 있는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우리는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지금 어떤 모습으로 서 있는가를 다시 한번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어쩌면 이 질문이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던지시는 질문이라고 생각하고 우리는 이 세 가지 질문을 우리 자신에게 한번 던져봐야 됩니다. 그 첫 번째는 나는 살리는 자인가 죽이는 자인가 라는 겁니다. 예수님 앞에 서 있지만, 예수의 말씀을 듣지만 늘 유대인들은 예수를 죽이는 자로 돌을 들고 예수를 다시 잡아서 죽이려고 하는 그 일에 서는 자임을 보게 됩니다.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신앙적인 열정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그들이 하는 일들을 보면 주신 하나님 말씀이 율법을 붙들고 살리는 자가 아닌 죽이는 자로 살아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어쩌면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너는, 너희는 살리는 자인가 죽이는 자인가 라는 겁니다. 나는 내가 아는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 누군가를 살리는 자인지 누군가를 죽이는 자인가를 우린 질문해 봐야 합니다. 요한복음 팔 장에서 말씀드렸지만 사두개인들과 서기관들이 하는 행동은 가름하다가 현장에 잡혀왔던 그 여인을 그들은 율법이라는 자신들에게 아주 친숙하고 익숙한 하나님 말씀을 붙들어서 그를 죽이려고 하는 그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죽을 죄인이었지만 살리기 위해 말씀하시는 내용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가 일하는 직장이나 우리의 공동체 속에서 우리의 가정 속에서 살리는 자인지 죽이는 자인가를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 살리는 자로 다시 한번 세워지는 자가 되기를 기도하는 것, 오늘 이것이 우리가 첫 번째 기도해야 될 기도의 제목입니다. 두 번째, 나는 믿는 자인가 믿으려고 하지 않는 자인가도 질문해 봐야 합니다. 믿으려고 하는 자인지 믿음의 증거가 분명히 보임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으려고 하는 자인가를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해 봐야 합니다. 믿으려고 하지 않는 자는 믿을 증거가 없어 믿지 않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않으려고 이미 결심을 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 말씀을 받아 판단하는 신이 아니라 내가 내 스스로 주인 되어서 판단하고 결정하는 내가 신된 자, 내가 하나님처럼 사는 자들은 결국 믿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 내 생각과 판단에 어긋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 말씀을 믿지 못하는 우리 속에 숨어있는 주인 되고자 하는 욕망들이 혹여나 우리가 믿지 못하게 만들고 있는, 내가 아는 경험과 지식이 전부라고 착각하며 인생의 삶을 살고 있지 않는가를 돌아봐야 됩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한 일을 통해 말씀하시고 믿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더라도 믿지 못하고 있는 우리의 삶의 영역들이 있다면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할 때 믿지 못하고 있는 내가 주인된 그 삶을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을 받은 자, 그들이 바로 믿는 자임을 우리가 깨달아서 하나님 말씀을 받아 신적인 능력으로 우리가 믿음으로 이 땅의 삶을 살 수 있는 자가 되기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어떤 말씀을 주시더라도 믿음으로 판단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순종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기도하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주신 삶을 담대하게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보고도 믿지 못하는 자인지 듣고도 믿는 자인가를 우린 다시 한번 기도해야 합니다. 수많은 증거를, 수많은 선한 일을, 아버지의 일들을 예수님께서 그 당시 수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셨지만 보고도 그들은 믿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요한이 처음 세례를 베풀었던 그곳에 왔더니 요한이 했던 그 말 한마디 때문에 예수를 믿는 자가 많아진 것처럼 오늘 우리는 보고도 믿지 못하는 자가 아닌 듣고도 믿을 수 있는 자, 비록 내 눈앞에 증거가 나타나지 않아도 마치 찬송가에 나오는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 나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 마치 실로암으로 가고 있는 그 맹인이 그의 삶 속에 아무런 증거가 주어지지 않았지만 믿음으로 실로암까지 가는 그 어렵고 힘든 길을 걸어갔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도 바로 그러한 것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수많은 증거를 보고도 믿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듣고도 믿을 수 있는 그 믿음이 우리 속에 세워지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결국 우리의 삶에 가장 중요한 것은 믿지 못함의 문제입니다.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요한복음이 계속 말하고 있는 가장 큰 줄기는 뭐냐 하면 믿지 못해서 버리고 있는 사람들의 행동과 모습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요한복음을 읽는 우리에게 어떤 자세로 이 말씀을 읽어야 되는가 하면, 혹 내 삶 속에 믿지 못해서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믿지 못해서 깨닫지 못하고, 믿지 못해서 판단하고, 믿지 못해서 내가 하나님 되려고 하는, 믿지 못해서 주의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될 기도는 하나님 믿음 주시기를, 예수가 예수를 믿지 않은 것은 아니지만 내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없어서 자꾸만 실수하고 자꾸만 어긋난 길을 걸어가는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주신 길을 걷기를, 믿음으로 주신 삶을 살아가기를, 믿음으로 오늘도 내 삶의 자리에 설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결국 믿음이 있을 때 살릴 수 있고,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믿음으로 주신 삶을 살게 되고, 믿음이 있을 때 말씀만 들어도 그 말씀이 능력이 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기에 오늘도 믿음으로 주신 삶을 충만히 살아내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